안녕하세요. 꿀꿀꿀 게임하는 돼지입니다. 자, 시즌2로 들어왔는데 역시 오늘도 바로 픽셀건 3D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옷 좀 갈아입고 <laughs> 보고 가보시. 자, 한번 게임하러 가보죠. Let's go! 자, 시청자분들은 픽셀건 3D를 많이 하는 사람, 시청자분들이 있는데, 이 급식이 생겼어요. 플레이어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있죠? 플레이어 4명으로 구성된 팀은 급식을 통과하고 모든 키를 획득하여 최종 보스를 물리쳐야 됩니다. 내 기여도가 클수록 보상이 더 많아집니다. 라고 하는데요. 기여도가 클수록 보상이 더 많아진다니까 일단 먼저 죽은 도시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저는 이거 두 번째로 하는 거니까 쉬움으로 한번 가볼게요. 도전을 위해. 네, 게임이 참여됐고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지금 무기가 좀, 무기가 좀 그렇죠. 보스를 물리쳐서 나왔죠. 이걸로 그냥 또 끝내버리겠습니다. 이게 불검으로 애들을 잡는 게 제일 좋죠. 오씨. 이거 바로 잡아버리고. 던지지 마. 그런 거 던지는 거 아니야. 그런 거 던지는 거 아니야. 누가 때리는 거? 에이, 에이, 에이. 저는 그냥 막 때리게 할 거야. 아우, 정말 피 없어. 26%. 피 채울 게 있을 텐데. 뭐야, 벌써 죽었네? 다음 장소에 입성하세요 하는데, 저기 있네요. 저기 문이, 뭐, 쟤 왜 이렇게 빨라? 저 핵 아니에요? 핵 같은데. 넌 핵이라 쳐도 저 이상한데. 일단 빨리 가봅시다. 오, no no no. 저 이런 거 너무 좀 무섭거든요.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그만 때려라, 얘들아. 블록마켓인데, 일단 속을 다 파괴하고 보죠. 속을 이제 다, 말이 씨가 됐어. 이거 아닙니다. 말이 씨가 됐다는 거예요. 말이 진짜 현실로 됐다는 거예요. 욕 아닙니다. 어우, 씨, 앞이 안 보여. 헐, I'm great mine. 자, 일단은 저쪽으로 가라니까 저쪽으로 가볼게요. 죽었네. 자, 일단 저쪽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이 스트로베리라는 이름 있죠. 그 사람이 핵 쓴 거네. 여러분, 핵 쓰면 안 돼요. 핵 쓰면 안 됩니다. 게임은 정정당당해야죠. 자, 이번엔 팀 대결 해볼게요. 팀 대결은 뭐 누구나 알겠죠? 예전에 할로윈 때 많이 업데이트됐네요, 맵이. 저는 먼저 신경부터 하겠습니다. 아, 제가 플레이하고 싶은 맵은 열차 강도입니다. 열차 강도, 멋있다. 노을 지는 거 봐. 자, 일단 게임에 참여했고, 어? 아, 나, 아. 버그인 줄? 뭐야, 씨. 뭐야. 어딨어? 아, 씨, 이거 컨트롤 싸우면 안 돼요. 컨트롤 싸움 잘하는데. 전기. 전기예요, 이거. 근데 이 전기가 왜, 이거 안 올라가지, 하나? 저 이거 처음 해봤는데. 나 지금 한 번도 못 죽였는데? 헤드샷? 화염병. 헤드샷! 아, 이걸 못 맞춰, 내가. 아, 나 이걸로, 이 저격수로 잘한 적이 있는데. 오케이. 어시스트. 저거, 뭐야. 오. 아, 여기 있구나. 이 융병이거든요, 지금. 이거 다 꺼내줄게요.
이게 다 까치면 저게 아래 보시면 이게 다 까치면 파워가 더 셉니다. 이렇게. 그냥 쏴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빵, 빵, 이렇게. 나도 체력, 나도 체력. 어우, 지금 칼로. 나는 불검 있어. 나는 불검 있다. 애들이 다 날라다니죠? 뭐야, 뭐야. 나는 이건 못 맞춰. 전기, 전기. 와, 저거. 고전함. 자, 한 명만 죽이면 되는데. 아이씨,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안 돼. 와. 무기고에서 좀 뭐 사보겠습니다. 이거는 위대한. 저는 전설적인 거고, 어? 뭐야, 이 게임에 참여해버렸네요. 자, 조심조심, 조심조심, 신중하게. 아, 왜 이렇게 터지죠? 어디다 넣어? 어디 있어? 저 위에, 저 뭐예요? 오케이, 헤드샷. 아, 저기 또, 어우, 뭐야. 이 로켓은 날아가는 건데, 저는 이런 거 안 씁니다. 뭐지, 어디 있는 거야? 앞으로 그냥 나갈까? 그래, 나가자. 오, 뭐야, 뭐야. 와, 저 사람 뭐야? 지 대형 페리터, 와. 안 됐다. 나도 이거 쓸 수밖에. 어? 어. 아씨, 그만 때려라.
멀리 또 오케이. 로켓을 저쪽으로 날아갈게요. 제발! 이쪽으로 맞다. 자, 이제 던질게요, 화염병. 뭐야? 오, 자살이. 이제 헤드샷도 맞출게요. 아, 이렇게 많이 주는데 아직도 우리 팀이 지고 있습니다. 오, 씨. 저 뭐야. 잘못 페널티를 아니라. 아, 뭐야, 맞았는데? 뭐지? 뭐지? 조선 핵인가? 아, 핵이 아니구나. 핵은 아닌데 되게 잘하나봐요. 갑옷이 좋나봐, 갑옷. 와, 또띠. 아, 좋습니다, 또. 아, 이거 어떡하냐. 지금 무기 구해야 하는데, 한번 이 히드라 사볼게요. 구매. 자, 이제 이걸 장착했으니까 한번 그 게임을 한번 그 게임 해보겠습니다. 자, 그 게임이 뭐냐, 바로 장애물 쏘기입니다. 장애물 쏘기는 이 무기에 들어가면 중화기만 사용해서 이렇게 배틀하는 건데 아래가 뻥뻥 뚫려 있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친구는 자, 아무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들어왔습니다. 자. 저 세던데. 오, 예. 나 이거 아직 컨트롤 싸움 못해. 바이바이. 뚝뚝, 뚝뚝, 뚝, 빼기. 아. 이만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